여러분은 혹시 사과를 아침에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고 할 만큼 건강에 유익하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알려진 것과 다르게 사과는 저녁에 먹어도 심신을 상쾌하게 만들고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 흡수를 돕고 배변 기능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물론 위장 기능이 좋지 않은 사람의 경우 사과로 인해 속이 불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분들의 경우 사과가 아닌 다른 과일도 저녁에 먹는 것을 피하셔야 합니다. 사과는 낙엽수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그 효능이 뛰어난데요. 다만 이렇게 먹어야만 그 효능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이번 시간에는 사과의 효능을 200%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의 건강을 채워주는 하루 비타민입니다. 5월 29일이 어떤 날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실 텐데요. 이날은 사실 세계 소화기학회가 제정한 세계 장건강의 날이라고 합니다. 장건강의 날이라니 좀 의아하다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이번에 우리를 괴롭힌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분들이 면역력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계실 겁니다. 이 면역세포의 약 70%가 분포되어 있어 면역력을 조절할 뿐 아니라 각종 질병까지 예방하는 역할을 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이미 예상을 하셨겠지만 바로 장입니다. 뱃속이 편하면 마음이 편하다는 말이 있죠. 평소에는 잘 모르지만 복통이나 변비, 설사 등 대장 증상에 시달리게 되면 장 건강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곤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된 음식의 대부분이 소장으로 흡수가 되게 되는데요. 소장은 주름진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면적이 최대 600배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구조를 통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을 흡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소장이 영양분의 흡수를 담당한다면 대장은 주로 수분의 흡수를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런 장의 소화 흡수 기능에 문제가 생길 경우 우리 몸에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문제가 생기게 되고요. 또 변비나 설사, 복통 등의 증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앞서 장에 암세포, 세균, 바이러스 등을 박멸하는 면역세포가 약 70%나 분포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이렇게 많은 세포가 장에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걸까요? 이는 대장과 소장이 외부에서 유입된 음식뿐 아니라 세균과 같은 각종 이물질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산성 물질이 몸에 좋지 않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분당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의하면 우리 몸 안에 산성 유발 물질이 과도하게 쌓이는 경우 사망 위험이 최대 15배까지 증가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사과를 꾸준히 잘 섭취하면 사과에 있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우리의 장을 약산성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또 나쁜 균의 증식을 억제해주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과에는 펙틴만 풍부한 것이 아닙니다. 사과에 풍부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데요. 활성산소가 노화의 주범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활성산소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자동차를 보면 뒤에서 배기가스가 나오게 되죠. 활성산소는 쉽게 생각해서 우리 몸의 배기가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활성산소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소화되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도 만들어지고 우리 몸 안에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없애는 과정에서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는 몸 안으로 들어간 각종 영양소들은 산소와 결합할 때만 에너지로 바뀌게 되기 때문인데요. 이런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부산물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노화를 유발하는 질병 중 90%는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다고 하죠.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와 DNA를 공격해 각종 만성질환과 노화를 유발시킬 뿐 아니라 두통, 만성피로, 무력감, 동맥경화증, 신장질환, 알레르기성 피부염까지 다양한 질병을 유발시킵니다. 이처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사과. 하지만 섭취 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사과를 깎지 말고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는 사과 껍질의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과육에 비해 각각 3배, 8배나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과 껍질에는 우르솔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 성분은 뛰어난 항암 물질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당뇨병, 고혈압, 동맥경화증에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간암, 대장암 등 다양한 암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놀라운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바로 미국 아이오와 대학 의과대학에서 진행된 우르솔산 성분의 효능에 대한 것인데요. 실험에 의하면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우르솔산 성분은 근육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두 가지 호르몬을 활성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실제 우르솔산 성분을 실험용 쥐에게 투입했더니 근육량이 늘어나고 갈색 지방이 활성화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보통 지방하면 안 좋은 이미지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갈색 지방은 에너지를 내는 기관들에 많이 들어있는 지방으로 우리 몸에 이로운 지방입니다. 사과 껍질의 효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 성분도 풍부하죠. 이 성분은 주로 엘더베리나 양파, 감귤류에서 발견되는 항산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 줄 뿐 아니라 천연 항히스타민제와 항염증제로 음식 알레르기와 천식, 피부 두드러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케르세틴 성분은 남성들에게도 참 좋은데요. 이는 연구를 통해 케르세틴 섭취가 전립선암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사과의 효능과 사과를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 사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사실 이는 성별, 연령, 활동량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는 바로 하루 총 당류 섭취량 권고 때문입니다. 권고사항에 따르면 하루 총 당류는 2000칼로리 섭취 기준 50g에서 100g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는 사과의 당뿐 아니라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음식에서의 당류가 그 기준입니다. 사과 100g에는 10에서 15g의 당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일반 크기의 사과가 250g이라고 보았을 때 사과 한 개에 들어있는 당은 25에서 37.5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식습관이나 여러 요인에 따라 몇 개의 사과를 섭취하는 게 좋냐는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보통의 경우라면 하루 한 개 정도의 사과를 섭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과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